이거 먼저 넣고.
지금 넣고 있는 거는 뭐예요?
불닭마요 소스입니다.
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
괜찮을 거야. 완성! 점보도시락 특템! 8인분이에요, 이거. 8인분.
우리 3명인데 어떡해?
3명이니까 잘 먹어야지.
<laughs> 오늘은 아공이가 좋아하는 또 이모도 와 있어요. 공부는 언제 해?
이거 다 먹고.
당이 떨어질 수 없는 구조잖아. <laughs> 딸기라떼. <laughs> 뭘 걱정해.
이미 사장님도 달달 치사량이라고 그랬어.
올라갈 거야.
기절하는 거 아니야? 다 올라가서.
치고 내놔, 내놔.
오,
제가 1등을 했습니다.
아우, 열받아.
자,
오, 좋다. 이거는 의미가 없어.
이분들은 언제 끝날까요?